아, 나 이거 못 올라가. 아, 연아. 비 얍 чадахгүй 나. 연아. 아. 아이고 숨차. 운동 부족이 아니라 고산지대라 그래요? 어.
Болон дээш мортой өшөө гарна.
아?
Морины дэд рүү гарна. Гарна гарна болно. Касс тэр. Касс тэр биш.
자, 자.
Касс.
야.
Дээш дээш тийш нэг дээрч үү тэр үр дээш доошоо бас музей биш үү? Үзмөр тий.
아, 자, 자, баярлалаа. 나, 아, 안에. 아, 여기 전에는 옷도 빌려줬는데. 오, 야, 나. 밑에는 무제가 있고. 자, 자.
Музей.
오늘 사람들이 제법 많네요.
Цент энэ чинь бүгдээрээ дандаа хуучин юу өстэй те? Хуучин юу өстэй те? Энэ зургууд бол
차 마시는 거고, 주방 기기들, 이건 말 관련된 거고. 아이고, 엘리베이터가 엄청 조그매요. 삼 층까지. 와, 자, 오, 야나. 또 올라가야 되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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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좁은 계단을 이렇게 올라와서 하, 다리 안 좋은 사람은 힘들겠다. 아, 어지럽네. 아, 어지러워. 아이고, 어지러워. 아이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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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야, 아, 야.
Барсын суретке тартсын.
아, 어쩌래?
어.
Қой, бәріміз сыймаймыз.
아, 야, 야, 야. 아, 무서워. 야, 나. 에가 되나? 왜 야, 야, 아, 야마라.
өндөр байна те. Өндөр өндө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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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비 앞 찾다고. 야, 나. 야, 야, 나. 에가 돼. 야,
아니 역시
아, 나 이거 못 올라가. 아, 야, 나. 비 앞 찾다고 나. 야, 나. 아, 자, 자, 비 보나. 자, 비 보나. 오, 야, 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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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이 나. 아, 에이. 야, 야, 야. 야, 야, 아, 아, 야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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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마라. 오이, 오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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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저히 못 올라가겠어. 여기서도 지금 다리가 후들거려 죽겠는데 어떡하라는 거야. 아, 아, 보이지도 않네. 어메, 아이 무서워. 아이 무서워. 아, 아 무서워. 괜히 올라왔어. 엄마, 엄마, 엄마. 아유, 아이고, 아유. 고소공포증 때문에 도저히 한 계단 남겨놓고 못 올라가겠네. 아이고야. 아, 이런 황망할 때가.
고소공포증 위에는 막혀 있으니까 괜찮을 거다 생각하고 올라갔는데요. 아, 역시나 안 되겠더라고요. 그냥 <laughs> 내려와서 그래도 열려있는 관광 기념품 판매하는 데가 있어서 한번 구경해 봅니다. 여기 의상 빌려주고 그 옷 입고 기념사진 찍고 하는데도 지금은 다 닫혀 있어서 이 층에도 올라가 봤는데 이 층도 역시 영업을 안 하네요. 여기서 뭐라도 먹을까 싶어 왔는데 오늘도 굶습니다.
이만 오천 투구리. 한국도 한 만 원, 만 원 정도. 어? 아, 팀을. 아, 이는 허른 조르가미안가이노? 아, 한국 돈으로 한 만, 한 이천, 만 천 원? 여기 장갑, 양말. 엄청 따셔요. 야, 꼭대기 올라갔다. 무서워 죽는 줄 알았어요. 아휴.
식당도 영업을 안 하고 먹을 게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 겨울이라. 휑하네요. 다시 이제 가야지. 저기가 테렐지. <coughs> 아이고야. <coughs>
햇빛이 따뜻할 때는 그럭저럭 밖에서 구경할 만한데 바람이 한번 불면 허허벌판이라서 장난 아니게 춥습니다. 여기 오픈했을 때 한번 와보고 지금 그냥 지나만 다녀봤지 이렇게 들어와 본 거는 올라간 건 처음이에요.
아, 바람 무지하게 불어요. 엄청 춥네. 와, 얼음꽃. 어메. 바람 안 불면 햇빛 따뜻해서 좋은데 바람 부니까 어메 손가락 떨고 다 얼었어. 어메 추워라.
일요일에 혼자 호기롭게 여기 테렐지 공원 안으로 들어가려다가 길이 혹시나 안 좋을 것 같아서 여기 징기스칸 동상으로 왔다가 돌아갑니다. 아침부터 아무것도 안 먹고 여기서 뭐라도 먹을 생각으로 왔었는데 아, 쫄쫄 굶고 그냥 집으로 갑니다. 눈 쌓인 허허벌판이지만 같이 드라이브 하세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설 명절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